야채 손질, 이제 고민 없애세요. 끝내주는 야채 썰기 꿀팁과 제품 리뷰. OCET 전동 채칼은 요리하는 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아이템입니다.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면서도 빠르고 깔끔하게 야채를 썰 수 있어요. 특히 당근, 양배추 같은 재료를 쉽게 처리할 수 있어 김밥이나 샐러드 준비가 한층 수월해집니다. 다양한 칼날이 포함되어 있어 슬라이스부터 분쇄까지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조립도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 바쁜 주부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에요. 흡착판 덕분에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채썰기 중에 기계가 흔들리지 않아요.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설명서를 잘 따라하면 원하는 모양으로 야채를 썰 수 있답니다. 몇몇 사용자는 칼날에 재료가 걸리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그 점만 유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요리의 질을 높여주는 멋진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한경희 파워 오토슬라이서 자동채칼은 정말 편리한 주방 필수템입니다. 다양한 채소를 손쉽게 썰 수 있어 바쁜 요리 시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스테인리스 손잡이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양손으로 사용 가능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칼블럭이 포함되어 있어 보관도 간편합니다. 특히 핑크색 디자인이 주방을 더욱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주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습니다. 멀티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제품입니다. OCET 오토 슬라이서 자동채칼은 정말 주방의 혁신이에요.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요리가 얼마나 간편해졌는지 감탄하고 있습니다. 특히 단단한 재료들, 예를 들어 당근이나 양배추를 쉽게 썰 수 있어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고 하네요. 사용법도 간단하고 버튼 하나로 작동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뷰어들은 이 채칼이 정말 빠르고 깔끔하게 야채를 썰어준다고 극찬하며 요리의 즐거움을 다시 찾았다고 합니다. 또 다양한 칼날이 제공되어 원하는 두께로 채썰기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세척도 쉽고 디자인도 예쁘다는 의견이 많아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고 하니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부모님이나 가족을 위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 같아요. 이제는 힘들게 채 썰지 말고 오케와 함께 행복한 요리 시간을 즐겨보세요.